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아입니다. 아, 여러분 봄이 오고 있네요. 연인들이 설레이는 계절이 오고 있죠? 어, 화이트데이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연인들이 사랑 고백을 할 때 달콤한 초콜릿과 사탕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지만 또 하나 와인도 바로 잘 어울립니다. 오페라 사랑의 묘약에서 돌팔이 약장수는요, 남자 주인공인 네모리노에게 와인을 내밀며 트리스탄과 이졸데의 사랑 이야기에서 나오는 사랑의 묘약이라고 속여 팔게 되는데요. 네모리노는 이 와인 덕분에 짝사랑하던 아디나와 사랑을 이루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사랑을 고백할 때 이렇게 와인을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사랑 고백에 어울리는 와인은 어떤 와인일까요? 저는 오늘 까잘 따울레로 몬테풀치아노 와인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열정적이고 빨간 하트 라벨이 눈에 가장 잘 띄는 까잘 따울레로 몬테풀치아노는 이탈리아 몬테풀치아노 포도 품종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몬테풀치아노는요, 이탈리아의 토착 포도 품종 이름이기도 하고요. 이탈리아 토스카나주에 있는 유명한 와인 산지의 지명이기도 합니다. 이 와인은요, 퍼플 레드빛의 레드 베리와 후추가 어우러지는 복합적인 향을 내고 있고요. 체리와 야생버찌의 스파이시한 과일향이 굉장히 매력적인 와인입니다. 상쾌한 탄닌의 깊고 조화로운 맛이 파스타나 고기 스튜, 그릴과 잘 어울리면서 맛은 비교적 유순하지만 부드럽고 감칠맛이 나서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와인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화이트데이에 고백을 할 때 어울리는 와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작년에 화이트데이를 기점으로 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 일 년 동안 여러분들 너무 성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힘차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